이번에는 3과 5의 공배수를 처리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3의 배수와 5의 배수는 출력했지만 3과 5의 공배수는 출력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3과 5의 공배수는 어떻게 출력해야 될까요? 공배수는 논리연산자를 사용해서 처리합니다. If 조건문의 맨 위에 다시 if로 i를 3으로 나눴을 때 0이면서 i를 5로 나눴을 때 0이면 printf로 fizzbuzz를 출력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그 아래 if는 else if로 만들어줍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3과 5의 공배수일 때는 fizzbuzz, 3의 배수일 때는 fizz, 5의 배수일 때는 buzz가 출력됩니다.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을 때는 그냥 숫자가 출력됩니다. I modulo 3 equal equal 0, ampersand 2개, i modulo 5 equal equal 0처럼 i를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면서 5로 나눴을 때도 나머지가 0이면 3과 5의 공배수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printf로 fizzbuzz를 출력해줍니다. 만약에 i가 30인데 이렇게 if에서 3이나 5의 배수를 먼저 검사하면 3과 5의 공배수는 검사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3과 5의 공배수를 먼저 검사한 뒤에 else if로 3의 배수, 5의 배수를 검사해야 됩니다.